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기도의 시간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통일찬송 삼백이십육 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이게 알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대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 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어떻게 찾아왔어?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사데교회에 보내는 말씀, 오늘 저와 여러분 한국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 믿고 어 제가 어, 봉독에 올립니다. 사데교회 천사에게 이렇게 적어 보내라. 한 손으로는 하나님의 일곱 영을 붙들고 계시고 다른 손으로는 일곱 별을 쥐고 계신 분이 말씀하신다. 나는 네 일을 정확히 꿰뚫고 있다. 너는 원기왕성한 것으로 유명하다만 그러나 실은 죽은 자다. 돌처럼 죽어 있다. 일어서라. 숨을 깊게 내쉬어라. 어쩌면 내 안이, 네 안에 아직 생명이 남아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내가 벌이는 그 분주한 일들로 봐서는 과연 그런지 나는 모르겠다. 내 일에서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지금 내 상태는 절망적이다. 내가 전에 두 손에 받았던 그 선물을, 내가 귀로 들었던 그 메시지를 생각하여라. 다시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돌아가라. 그렇지 않고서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이 이불을 머리 위까지 뒤집어 쓰고 계속 잠을 잔다면 나는 내가 전혀 생각지 못한 때에 돌아와서 내 삶에 한밤의 도둑처럼 들이닥칠 것이다. 사데에는 여전히 예수를 따르는 이들 몇이 있다. 그들은 세상의 길을 따라 쓰레기 더미에서 뒹굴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나와 더불어 행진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그럴 자격이 있음을 증명해 보였다. 승리하는 사람들은 그 개선 행진에 참여하게 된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들을 위로 데리고 올라가서 내 아버지와 그분의 천사들에게 이름 불러 소개할 것이다. 너는 너의 귀는 지금 깨어 있느냐? 귀 기울여 들어라. 바람 불어오는 그 말씀에 교회들 가운데 불어오는 그 성령의 귀를 기울여라. 계속되는 존 번연의 천로역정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에, 그 지긋지긋한 에? 에, 수다쟁이, 에? 수다쟁이가 어, 떨어져 나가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전도자를 붙여주시죠. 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도중에 겪은 일을 얘기하면서 여행했으므로 길이 편했다. 그렇지 않았다면 지루했을 것이다. 그들은 광야를 통과하고 있었다. 그들이 광야 밖으로 거의 나갔을 즈음 성실이 문득 뒤로 시선을 던져 따라오는 사람을 보았다. 그리고 그가 누군지를 알았다. 성실, 자기 동료에게 저 뒤에 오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크리찬, 뒤를 보고 나서 나의 좋은 친구 전도자입니다. 성실, 그렇습니다. 내 좋은 친구이기도 합니다. 문을 향해 떠나게 해주신 분이 저분이었으니까요. 전도자가 두 사람 앞에 도착했다. 전도자, 친애하는 여러분, 당신들에게 평안이 깃드시기를, 당신들을 도우시는 분들도 평안하시기를. 크리찬, 안녕하십니까? 잘 오셨습니다. 전도자님, 당신의 얼굴을 보면 지난날 베푸신 친절과 저희 영원한 행복을 위해 힘써주신 일들이 생각납니다. 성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반가운 전도자님, 저희들 가련한 순례자들에게 당신이 동행이 되어주시는 일이 얼마나 바람직한 일이겠습니까? 전도자, 그렇습니다. 작별한 일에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떤 일을 겪으셨나요? 어떻게 처신하셨습니까? 크리천과 성실은 도중에서 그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 또 어떻게 해서 어떤 곤란을 무릅쓰고 이곳까지 왔는가를 얘기했다. 전도자, 참 기쁩니다. 그것은 당신들이 시련을 겪으신 때문이 아니라 승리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또 당신들은 많은 역, 약점을 지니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까지 여행을 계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참 기쁩니다. 나를 위해 또 당신들을 위해 기쁘게 생각합니다. 나는 씨를 뿌렸고 당신들은 거두었습니다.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할 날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이대로 견딘다면 말입니다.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요한복음 사 장 삼십육 절, 갈라디아 육 장 구 절. 면류관은 당신들 앞에 있습니다. 그것은 썩지 않는 것입니다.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이 면류관을 바라고 출발하는 사람도 있지만 꽤 먼 곳까지 갔을 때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그것을 그들에게서 뺐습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의 것을 만들기 위해서 견뎌야 합니다. 아무에게도 당신들의 면류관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당신들은 아직 마귀의 착탄거리 밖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당신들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이르지 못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언제나 왕국을 앞에 놓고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아무것도 마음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먼저 자기의 마음과 정욕을 주의해야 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고 예레미야 십칠 장 십구 절에 말씀했습니다. 당신들의 얼굴을 돌과 같이 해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 장 칠 절. 그러면 천지의 모든 힘을 당신들의 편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크리스찬 말씀 감사합니다. 나머지 길을 가는데 도움이 되도록 더욱더 많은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크리스찬은 그가 예언자이고 앞으로 두 사람에게 일어날 일들, 또 어떻게 그 일을 저항하고 극복할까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말씀을 듣고 싶었습니다. 성실도 이 요구에 동의했습니다. 전도자, 당신들은 복음서의 진리 말씀에서 당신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는 것을 모든 성에서 결박과 환난이 당신들을 기다린다는 것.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그러므로 그런 것을 만나지 않고는 순례의 길을 오래 하기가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이미 이 증언이 참됨을 알았습니다.
곧 그 이상의 것이 닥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강, 당신들은 이 광야를 거의 벗어났고 곧 앞에 보이는 도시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 도시에서 당신들을 죽이려는 적에게 겹겹이 포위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당신들 중에 한 사람 또는 두 사람 모두 소지한 증명서를 피로 날인해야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나 죽도록 충성하십시오. 그리하면 왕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거기서 죽는 사람은 서로 수명을 다하지 못했어도 또 그 고통이 심해도 동행을 이깁니다. 그것은 한 걸음 빠르게 하늘나라의 도성에 도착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후에 여행에서 그의 동행이 당할 여러 가지 고생을 면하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이 도시로 가서 내가 지금 말한 일들이 가득 찬 것을 볼 때에는 당신들의 친구를 생각하십시오. 남자답게 행동하십시오. 선한 행위를 나타내시어 당신들의 영혼을 충실하신 조물주 되시는 하나님에게 맡기십시오. 꿈속에서 나는 두 사람이 광야 밖으로 나와서 그 앞에 있는 허영시를 발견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 도시에는 허영장이라는 장이 섭니다. 그것은 일 년 내내 섭니다. 허영장이라는 까닭은 이 장이 서는 도시가 입김보다 경하기 때문이며 시편 육십이 편 구 절 거기에서 파는 것 그곳으로 가는 모두가 허영이기 때문입니다. 현인의 말처럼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이 장은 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예로부터 서 있는 것입니다. 그 기원을 밝히겠습니다. 에, 무서운 놈이 앞에 가로막고 있죠. 이게 허영, 허영시의 허영장. 에, 다음 시간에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느끼고 깨닫고 준비하고 훈련받아야 할 게 뭡니까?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지구촌에 있는 모든 교인들을 볼 때 영적 전쟁이 신앙생활인 것을 잘 알지를 못해요. 그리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은 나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승리자가 된다는 것, 이기는 자가 된다는 것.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 주시는 말씀이 뭐죠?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임마누엘의 신앙, 주님과 함께하는 신앙, 이겨야 합니다. 근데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고 긴장감을 갖지 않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셨는데 두려움도 없고 떨림도 없고 그냥 그냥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 기도응답 받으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간증들이 많아야 하는데, 옛날 제가 은혜 받을 때만 해도, 제가 목회할 때만 해도 간증들이 많았어요. 교인들이 모이면 기도응답 받은 이야기, 서로 기도를 부탁하는 이야기, 은혜 받은 이야기, 이걸로 꽃을 피웠는데 오늘날은 간증이 사라진, 거의 사라진 한국교회가 되었다. 간증 없는 교회 십만 명, 백만 명이 모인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힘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모두 전도자가 되고 설명자가 되어서 또 다른 기독교인들, 크리스찬을 주님 앞에 인도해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 다니엘 이 기도의 시간에 신앙생활에 가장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다가 존 번연의 천로역정, 예? 이것이 에, 하늘 가는 순례자의 에, 우리가 가야 할, 겪어야 할 노정기 아닙니까? 그래서 시간마다 날마다 전해드리는 걸 이해하시고, 예? 에, 허영시에 사는 그런 사람들처럼, 예? 수다쟁이에게 미혹되지 마시고 정말로 생명의 말씀, 음? 에, 우리는 말씀 속에서 기도하고 은혜 받아서 날마다 승리할 뿐 아니라 에, 여러분들이 설명자가 되고 여러분들이 전도자가 되시어서 어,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꾼들로 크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가는데 독불장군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적 전쟁인 걸 깨닫지 못하고 신앙생활이 레저나 아니면 쇼핑이나 아니면 엔조이하는 어떤 과정인 줄 알고 쉽게 쉽게 사는 그런 기독교인들이 많고도 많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버지여, 속지 않게 하시옵소서. 수다쟁이에게 속지 않게 하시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로 완전 무장해서 또 다른 설명자가 되고 또 다른 전도자가 되어서 이 땅에 살아나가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가정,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전심전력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일상의 생활에서도 도움을 주시고 어, 기쁨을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 승리자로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사모의 사람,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